자, 형님들 반갑습니다. 라지 성관입니다. 자, 오늘은 진짜 까오가 넘쳐버리는 남자의 짜세, 뭐 레네시스, 뭐 이큐 구백, 뭐 케이 나인 뭐 이런 것도 뒤질 수 있지만은 라진성이 추천드리는 진짜 뒤지는 건 바로 캐딜락 씨티 식스 바디 플래티넘 차량이 되겠습니다. Wow, party people! 간지가 뒤져버리는 게 뭐냐면요, 이게 거의 신차가가 연식에 따라 좀 차이가 있는데 구천오백에서 막 구천칠백, 팔백 하는데 지금 요 가격이 거의 얼마였냐? 요 가격이 이천구백팔십만 원입니다. 진짜 뒤지는 감가예요. 감가가 거의 라세라티 뺨 때립니다. 자, 형님들 앞대가리 쪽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게 진짜 미국 감성, 일억 감성의 여기 앞면상이 되겠습니다. 라이트, 야, 여기 하이에나가 뭔가 뼈다귀 뜯어먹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여기 이렇게 눈곱 자국 간지가 넘치고요. 여기 보시면은 뭐 옛날 구석기 시대 그런 토기 문양 느낌, 진짜 겐지가 넘칩니다. 이 뭔가 이렇게 아가리가 이렇게 쪼개는 느낌, 조커의 느낌이 좀 있는 그릴이 간지가 넘칩니다. 실제로 보면은 진짜 뒤져. 이거 한 일억 오천 하나 요 느낌 날 수 있습니다. 엔 쌉소리고요. 자, 형님들 요쪽 휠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거의 뭐 이십일 인치인지 이십 인치인지 간지 뒤지는 이 저거 뭐야 타이어 그 피콜로 타이어가 처박혀 있고요. 여기 토기 문양이 아주 포인트가 되겠습니다. 아주 멋스럽죠? 자, 형님들 요쪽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, 우리 가장새끼 형님들을 위해서 롯데월드에서 뭔가 형광팔찌 쳐놓을 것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엣지 있게 해놓은 겁니다. 이게 십칠 년 십이월인가 식인데 이런 센스가 있습니다. 하, 크롬을 아주 잘 세려놔가지고 아주 멋집니다. 라노라마 썬루프 처박혀 있고 이게 신차가가 거의 뭐 일억에 가깝기 때문에 별의별 초 옵션이 다 달려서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, 형님들. 저는 뭐 사실 뭐 지팔십 뭐 람점오 이런 거 너무 흔해 빠져가지고 저는 별로 추천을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이런 데도 보시면 라인이 굉장히 웅장합니다. 이큐 구백 뺨싸대기 때리는 그 크기감 있잖아요. 그 에스컬레이더의 어떤 조상 그 씨티 식스고요. 여기 보시면 굉장히 겐지가 넘치고 그 다음에 사륜바리가 처박혀 있습니다. 네, 네 발로 쳐 뛰어가는 콰트로 감성이 딱 처박혀 있고 뭔가 이렇게 뾰족뾰족한 방패 모양을 만들어가지고 멋있다라는 생각이 들어버려요. 자, 요쪽 그 방패 문양이었던 후진등도 캐딜락의 문양을 굉장히 그 심오하게 만든 것 같고요. 거의 뭐 도라인 것 같습니다. 방패 모양이 환장한 것 같아요. 예. 그 다음에 이제 뭐 뭔가 이 고급 라인에서는 요즘에 볼 수 없는 백파이어가 쳐나올 것 같은 이 네발 토치 마우라가 간지가 넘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와우! 저는 뭔가 이렇게 캐딜락의 가로간이 세로방 어떤 램프들이 굉장히 예쁘다라는 생각이 들고, 그 다음에 람점육 여기 서른여섯 살 전에 무조건 쳐 타보고 되셔야 된다라는 말했습니다. 저는 서른일곱 살이기 때문에 이미 끝난 것 같아요. 갸쌉소리고요. 전동 트렁크 보여드릴게요. 와우! 간지 뒤져버리죠. 야, 럭셔리합니다. 트렁크 공간은 개 넓지는 않은데 여기 보시면 형님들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싸제 휠 같은 게 처박혀 있어요. 투카이 처박고 싶네요. 자, 이 캐딜락 씨티 식스는 이게 십칠 년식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안에가 멋스럽습니다. 어, 쉐보레 특유의 개, 그지 같은 올드한 그런 어떤 퍼포먼스가 없고요. 비싼 라인업에는 굉장히 돈을 쓴 것 같아요. 잔대가리 새끼 형님들아. 자, 이쪽 보시게 되면은 야, 이게 뭔가 장수풍뎅이 그 하늘송가 그거의 어떤 배때지를 좀 이렇게 형상화해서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고요. V가 아, very good이다라는 게 처박혀 있고 어떤 재질 자체가 굉장히 럭셔리한 느낌이 듭니다.
야, 이게 보세요. 그 다음에 이게 나이트 비전인가? 여기 앞에 밤에 이제 있잖아요. 언제든 전쟁이 일어날 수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쪽에 전쟁을 대비한 그런 미국의 어떤 유에스에이 대가리가 딱 있고요. 앞쪽에 라니발이 딱 쳐 보이는 모습이고, 이 뭔가 굉장히 그 준대형 이상 대형 차들에는 별로 없을 것 같은 paddle shift도 쳐박아 놔가지고 언제든 로라이 형님들이 있으면 쳐 달려 나간다 그런 느낌이 있고, 핸들 열선 뭐 전방 추돌발이 뭐 이 땅은 뭐 사실 저같이 운전 잘하는 사람 필요 없는데 처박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다가 분신사바 할 수 있게 이렇게 잘 해놨습니다. 이렇게 볼펜 놓고선 와이프분이랑 혹은 형수님들이랑 혹은 여자친구랑 이렇게 분신사바하고 나서 바로바로 예, 양꼬치를 빠시기 바라겠습니다. 개소리고요. 자, 형님들, 제가 이 감가 쳐맞은 이 씨티식스를 추천하는 이유는 뭐냐면 딴 거 있겠습니까? 라노라마 and 선루프가 이렇게 처박혀 있다라는 거, 그 점이 굉장히 키포인트가 되겠습니다. 아, 라노라마는 아니고 앞대가리 선루프랑 뒤에는 좀 이렇게 보이긴 하네요. 이야, 간지 뒤져버리고요. 자, 형님들, 전동 시트는 뭐 기본빵이고요. 메모리 시트 기본빵인데 뒤지는 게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전기 충격기가 있어요. 아니, 전기 충격기라네. 그 안마 충격기, 아니 아니 그 안마 시트가 처박혀 있습니다. 역시 일억짜리 차들은 간지가 뒤지는 것 같아요. 이야, 여기 안마를 딱 이렇게 쳐받으면은 굉장히 기분이 심오해져가지고 짜세 있는 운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. 어우, 시원해요. 어우, 코지마. 형님들, 여기 보시면 이 열에도 여기 안마가 있습니다. 야, 굉장히 감성 있는 거죠. 시트 이렇게 앞쪽으로 고급차 라인처럼 릴렉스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. 어, 올라가요, 올라가요. 청룡열차. 어, 죽어요, 죽어요. 아, 어, 죄송합니다. 예. 자, 이 열에도 이런 어떤 모기장도 잘 처박혀 있어가지고 여름에 모기를 네, 쳐물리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, 건강을 위해서 이런 건 꼭 처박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엔 쌉소리고요. 자, 형님들, 일단은 감가가 거의 뭐 일억방에서 뭐 삼천 이하까지 떨어진다는 것 자체가 가성비가 좀 뒤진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물론 경정비 부분이 조금 그 신경이 많이 쓰이실 수 있는데, 그 안마 시트가 있고 앞에 나이트 비전도 있고 헤드업도 있고, 그 다음에 뒷좌석 모니터도 있고, 그 다음에 특유의 뭔가 그 누구나 다 타지 않을 것 같은 그 느낌, 그리고 이 삼 점 육에서는 굉장히 그 풍부한 그 느낌, 미국 차의 느낌이 어 솔직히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물론 요거를 이제 일억을 다 주고 사기에는 조금 빡셀 것 같고요. 감가 개 쳐맞은 거, 예, 뭐 이거 팔만인데 뭐 이런 거 타면 좀 뭐 어떨까 싶긴 해요. 물론 경정비는 생각해야 되겠지만 어, 자세 하나는 진짜 뒤지는 것 같아요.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선택지라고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직접 타보니까 음, 지팔십도 훌륭한 거, H 뭐 케이나인도 훌륭하지만 요것도 훌륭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특히 마사지 받으면서 다니는 이 느낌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와우. 사실 뭐 요 밑에 등급들 해가지고 뭐 감가 맞은 차는 그렇게 메리트가 막 폭발적이진 않을 것 같고, 뭔가 이렇게 대형 세단 감성을 좀 느끼고 싶다, 승용 느낌에서의 어떤 묵직함과 웅장함, 그리고 럭셔리, 하차감 여러 가지 생각했을 때 솔직히 나쁘지 않습니다. 물론 안 타보신 분들은 뭐 캐딜락 뭐 별거 있어 이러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직접 이 내외관 보고 운전을 해봤을 때는 굉장히 까오가 넘친다, 박력이 넘친다, 섹시가 뒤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사실 그 연비랑 그 경정비 부분만 조금 어떻게 본인이 어떤 타협을 내시는 조건이라고 하면은 요 정도 감가 쳐맞은 느낌, 뭔가 마세라티 뺨 때리는 느낌, 그리고 어떤 그 웅장한 느낌, 물론 어린 친구 막 이십 대 초반 막 이런 친구들이 탈 그런 차는 아닌데 뭔가 지팔십과 대형 세단을 고민해 보셨던 분들이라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.